다음 질문 한번 볼까요?
다음 질문.
예, 다음 질문 읽어볼까요?
네.
뉴스 보면 뭔 카르텔 카르텔 하는데 무슨 뜻인가요? 어떤 상황에 쓰나요? 노라보자님이 이제 질문해 주셨는데, 야, 요거는 이제 용어 설명을 조금 해야 됩니다.
음.
카르텔은 이제 대부분 이제 경제 기사에서 많이 등장하는데 어원을 좀 알아보면 네덜란드에서 처음에 시작을 했다고 해요.
음. 아, 카르텔이 네덜란드어예요?
예, 그래서 이제 당시에는 이제 서로 좀 안 좋은 상황, 적대하는 국가들끼리 어떻게 보면 조약을, 서면 조약을 체결할 때 그걸 카르텔이라고 했고, 이게 이제 벨기에로 좀 넘어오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같은 국내에서도 정당들끼리, 서로 다른 정당들끼리 약간 연합체를 만들 때 카르텔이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거고.
어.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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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카르텔만 보면은 좋은 뜻 같네, 오히려.
그렇죠. 카르텔 같은 경우는 뭐 중립적인 뜻이라고 볼 수 있고, 예.
어. 친구야, 나랑 힘을 합치자. 우리 카르텔을 맺자 이런 거네.
근데 그런 이제 것도 있지만 그 중립적인 의미는 뭐냐면은 원래 어원이 라틴어에서 왔는데 카르타에서 왔대요.
음.
카르타는 다시 이제 어떻게 보면 옛날에 종이를 이제 이집트에서 파피루스라고 했잖아요.
음. 음.
그거랑 같은 뜻을 가진 고대 그리스어 카르테스가 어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뭘 하여튼 종이에 쓴다는 거야, 둘이서.
음. 그 그렇지.
그래서 이제 중립적인 거고, 대부분 이제 경제에서 얘기할 때 카르텔은 조금 부정적인 의미로 쓰입니다.
그 저도 그렇게 많이 들은 것 같아서.
예, 그래서 이 카르텔 자체는 어떻게 보면 이제 이렇게 우리 둘이 시장을 좀 지배하고 있는 사업자야.
음. 어.
근데 이제 아, 좀 가격을 좀 올리고 싶은데 가격 올린다고 뭐라 할 거 아니야.
어. 예.
그러니까 이렇게 눈치 주고 이렇게 하다가 서로 가격을 확 올려버리는 거지.
어. 그렇죠.
생산량은 줄여버리고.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면 카르텔이 형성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카르텔로는 맨날 기사에 나오지만 오펙, 예, 석유.
그렇군요. 아, 석유 수출국 기구들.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중동 기구들이 어떻게 보면은 아, 석유 가격을 좀 이제 자기들이 좋게 받기 위해서 이제 산유국들끼리 뭉쳐가지고 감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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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주로 담합 이런 데도 많이 쓰이는 것 같긴 해요.
맞습니다. 예, 담합으로 많이 쓰입니다.
어.
그래서 그런 어떤 경제적인 이해관계를 설명할 때는 어, 부정적인 어, 이해가 납니다.
음. 자, 그럼 우리 또 복습을 해봐야 되잖아, 지금.
네.
바로 카르텔 들어가 볼게요.
음.
카르텔 뉴스로 들어가야 되겠죠?
네.
어, 여기 읽어볼까요?
네. 탈원전이 낳은 신재생 카르텔, 에너지 건물 인증 사백 곳이 수백억 점점점.
음. 음.
그다음에 뭐 그 밑에, 예.
그다음 밑에 뭐,
벌, 아, 저 이건 좀 그렇고, 아까 여기 보면 마약 카르텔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 마약 카르텔은 또 경제적인 의미에서는 조금 더 벗어나서 이 카르텔이 어떻게 보면 좀 이신전심으로 생산량도 조정하고 이렇게 하는 연합체라고 했잖아요.
음. 음. 그쵸. 음.
이게 마약 카르텔이라는 쪽에서 이제 의미는 범죄 집단화하는 겁니다.
음.
예, 그래서 이 마약 카르텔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일반 명사화해서 어, 나쁜 놈들의 소굴, 뭐 이런 그런 큰 단체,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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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딩 카르텔.
딩딩 아니지.
양질의 콘텐츠 투, 투척 이런 거네.
딩, 딩딩대학은 지식교양 카르텔. 아, 그래서 지식교양에 대해서는 절대 타협하지 않는 어, 그런 카르텔이 되겠습니다.
아, 진리탐구 Veritas lux mea, Veritas lux mea 잊지 마시고.
진리탐구에 대해서는 물러서지 않는 거죠. 예, 예. 네. 그래서 예.
그렇군요. 저 하나만 더 읽어볼까요?
네.
어, 어 여기 나오네.
예.
카르텔 다른 뜻 이거 읽어볼까요?
예. 자, 민주당 아니, 멕시코, 멕시코서 술집 등 무차별 총격에 열한 명 숨져.
멕시코.
카르텔 세력 다툼인 듯.
음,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어떤 카르텔은 어, 뜻이 조금 변질되면서 경제적 의미가 아니면 변질되면서 어, 범죄 집단화된다.
끼리끼리. 음,
이, 그 뜻을 나타낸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지금 이 뉴스에서는 이제 마약 카르텔이라는 범죄 집단들끼리 어떤 싸운 것으로 표현이 된 겁니다.
음, 그렇군요. 음.